안녕하세요. 다이다육입니다. 이른 아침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 아이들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어제와 다르게 기온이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아침 제가 뉴스를 보고 바깥으로 나왔는데 어, 제가 사는 동해시의 지금 온도는 육 도입니다. 베란다 온도는 현재 십삼 도를 찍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팔을 입고 나왔는데 춥다라는 생각은 아직은 들지 않아요. 이렇게 걸이대 아이들 밤새 안녕 했나 이렇게 확인해 보러 나왔어요. 저기 저희 집 일 호 걸이대는 제가 걸이대 덮개를 저렇게 덮어두고 있었고, 이쪽도 제가 영상을 담아 보려고 열었답니다. 아이들이 너무나 근사합니다. 색감이 하루하루 매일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이 아이들 정말 하루의 시작을 아주 기분 좋게 해주는 아이들이에요. 그쵸? 요 러우 백금도 이렇게 오묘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요 아이 보세요. 색감이 이렇게 잎장 라인 타고 빨갛게 물을 들어오는 모습이 어, 요 아이들 키우는 매력에 빠지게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초록초록 하던 아이들도 잎장 속 잎장부터 이렇게 빨간 점을 콕콕 찍고 있답니다. 이 아이도 아이고 너무 멋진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피델리오도 이렇게 잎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붉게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멋진 모습에 반해서 다육이들을 제가 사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아이는 이름이 한엽마왕. 이 아이도 이렇게 환엽으로 동글동글하니 이쁜 모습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귀엽습니다. 그쵸? 그리고 옆에는 가르시아. 이 아이도 잎장 라인 타고 이렇게 빨간 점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이 새벽에 조금 춥지만 이런 아이 보면서 기분이 너무나 좋은 것, 오늘 하루도 아주 즐겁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이렇게 불고 있는데 또 아이들 저기 수능이 목요일이잖아요. 대입 수능. 그래서 또 추워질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뷰티풀 피그, 뷰티풀 피그. 이 아이도 이렇게 초록초록 하더니 점을 살짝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아이는 아이코 이리스인데 이 아이도 멋지지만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또 물듬이 들어오더라고요. 잎장 뒤로 해서 잎장 뒤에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정말 멋진 아이. 이 아이는 플랭크 뭉크. 정말 이름 따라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봐도 멋지고 위에서 상공에서 이렇게 봐도 멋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듬이 들어왔는데 너무나 아주 매력적입니다. 플랭크 뭉크 근사하죠, 그쵸? 이런 아이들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정말 어느 아이부터 눈맞춤을 해줘야 될지. 그리고 또 어떤 아이 보여드려 볼까요? 요 난간 앞으로는 요, 요 아이는 피델리오. 요 아이도 잎장으로 이렇게 이제 물듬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쭉 보시면 아이들 하나하나마다 개성이 다 있고 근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난간 사이에 있는 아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도 물이 이렇게 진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빨갛게. <coughs> 이런 시간이라 목소리가 잠깁니다. 이렇게 잎장에 빨갛게 물드는 게 너무나 아주 이뻐요. 젤리 같아요. 이렇게, 그쵸? 젤리 같은 레티지아 철화. 제가 기관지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바람 조금 이렇게 맞으면 금방 목소리가 잠기곤 해요. 저질, 저질이에요. 코로나 걸리고 난 이후로 이렇게 목이 조금만 이상이 있으면 바로 금방 잠기곤 하는데 이거는 이제 평생 가야 될 저의 운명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난간에 보면 이 아이는 골든 스테이트 금. 이 아이도 너무 매력적이죠. 그쵸? 이렇게 물듬이. 그리고 옆에 아이는 제가 꼬집기 했던 이 아이는 소인재 금인데 꼬집기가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많이 뽀글뽀글 나고 있답니다.
그리고 또 옆에는 메비나 금인데 이 아이는 색감이 이제 코끝에 이렇게 빨갛게 점을 콕콕 찍으면서 이 아이 이쁜 모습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수연. 이 아이도 제가 꼬집기를 소인재 금하고 같이 했었는데 이 아이는 실패. 이렇게 보면 쌩얼이 하나가 나왔죠. 원래는 제가 여러 개 나오길 바라고 집었는데 이렇게 여기는 삼두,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아유 안 잡히는데 하나. 이렇게 수연은 실패해서 다시 한번 이 아이 아프겠지만 또 꼬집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온이 추운데 제가 또 걸이대 아이들 들이지 않고 조금 바깥에 두고 있어요. 저는 해마다 십이월 한 중순 이전에 이 아이들을 베란다 안으로 모두 들였기 때문에 올해도 이렇게 십이월, 어, 초순 기후 보고 결정을 내리려고요. 조금 추운 감은 있지만 아이들 좀 강하게 키워서 올겨울 잘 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답니다. 이거는 저만의 방식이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사는 곳은 강원도 동해시랍니다. 해가 하늘에 이제 구름도 살짝 보이면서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고 활기차게 시작하시길 바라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